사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는 그 사명을 잘 감당할 것이라 믿고 맡기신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바울의 고백이죠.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다라는 말씀을 하는데, 그것은 결과적으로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것이라고 충성되이 여기셨다는 건 바로 그거잖아요. 잘 감당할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께서 믿고 기대하며 맡기신 거다는 말이죠. 그것처럼 사도 바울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사람입니다. 자기 생명조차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는 고백을 할 만큼 실제적으로 그는 순교를 당하기까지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바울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 특별히 그는 사도들과 비교하면 내가 사도들보다 부족한 게 없다. 여기 부족한 게 없다라는 말은 그만큼 성령의 충만함과 예수를 만남도 이야기가 되겠지만 사도로서의 그 직분을 감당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 고린도 앞에 전 십오, 전서 십오 장에서는 내가 사도들보다 더 많은 일을 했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하지만 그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라는 또한 겸손함도 더불어 있었고요. 그것처럼 사도 바울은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목숨도 아끼지 않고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이 절에 보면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사도라, 사도성에 대한 논쟁이 항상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은 늘 하는데, 내가 사도의 표가 된 것은, 이 말은 뭐예요? 내가 사도라고 사도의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었음을 앞에서 십일 절에서 말해놓고 표가 된 것은 뭐냐? 바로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다. 그래서 그 바울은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참았고 표적과 기사도 그 능력도 행했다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뭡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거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했고, 또 사도들보다 부족함이 없을 만큼 열심히 사명을 감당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십삼 절에는 공평치 못하다는 부분을 말하는데, 이 뭐냐면 고린도 교회와 다른 교회와 고린도 교회를 대함에 있어 공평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용서해달라는 표현까지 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예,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바울의 사역을 돕기 위해서 많은 연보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연보를 받은 것 갖고 사명을 감당하고 사역을 했는데, 이 고린도 교회로부터는 그런 재정적인 지원을 받지 않았고, 그리고 사역을 했던 바울이잖아요. 근데 이제는 디도를 보내고 하면서 연보를 준비하게 했고, 바울이 갈 때 그 연보, 준비된 연보를 가지고 받아가지고 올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켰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앞에서 이제 구 장에서도 말씀하고, 이것처럼 너희들에게 지금까지는 내가 다른 교회들처럼 연보를 받지 않았다. 그, 그것에 대한 공평하지 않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까지는 그렇게 다른 교회처럼 너희들에게서 경제적인 지원을 받지는 않았지만 이제는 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 왜, 왜 이 재정적인 지원을 저들에게 받기를 원하는가 하면 저들의 신앙이 그러, 그러한 헌신을 통하여 성숙하고 그리고 다른 교회에 또 보여지는 그 고린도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는 말씀을 뒤에 가서 보면 십구 절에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도 이제는 성숙한 교회로, 고린도 교회도 다른 교회처럼 참으로 하나님에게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세워가고자 하는 이러한 바울의 마음을 읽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실 목회를 하면서도, 저도 목회를 하면서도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 하시는 가운데 좀 더 신앙이 성숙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참 리더자로 또는 모범이 되시는 그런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늘 있죠. 그러다 보면 그러한 마음에서 그의 성숙과 그의 또 헌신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 스스로가 이제는 믿음의 반석에 점점 더 세움을 입어가고 다른 사람보다 뒤지지 않고 평행선을 걷는 것보다 앞장서 나아가길 바라는 사람들에게 바로 그와 같은 요구를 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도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십사 절에 보면 저들에게 그렇게 헌신하고 섬기고 다른 교회들처럼 이제 너 고린도 교회도 그래야 된다라는 걸 권하면서 그 목적을 뭐라 말하고 있는가 하면, 내가 너희에게 이러한 후원금을 준비하라고 한 것은 너희들에게 폐를 끼치려고 한 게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고 오직 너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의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재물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너희를 요구하고 있다. 이 말이 뭡니까? 이젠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는. 그래서 십오 절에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들을 바라볼 때, 고린도 교회를 바라볼 때 예, 이제 저희 지금 세 번째 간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삼 차 전도 여행을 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계속 방문하면서도 저들의 분쟁 때문에 꾸지, 꾸짖기도 했고 권면도 했고, 예, 저런 그런 모습들이 계속 있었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너희들이 그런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 아니라 어, 이제는 좀 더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저들을 사랑하는 마음, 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이제 하는데 십오 절에 보면 반대로 이제 고린도 교회의 헌신과 후원을 이야기하면서 십오 절은 반대로 말하기를 내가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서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마게도냐 지역이나 이런 곳으로부터 지원받은 그 후원금을 가지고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사용했다는 이야기예요. 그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들을 위해 재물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라고 말합니다. 이 바울은 자기 자신까지도 내어준다는 게 뭘 말하는 겁니까? 자기의 목숨까지 내어놓겠다. 앞에 말한 그런 부분들까지예요. 자기 희생이죠. 철저한 자기 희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냐라고 말해서 이들 이 영혼을 사랑하고 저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이 바울의 간절한 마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놓치지 말아야 할 것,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라고 하는 이 첫째 되는 계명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돼요. 신앙생활 속에서. 그 계명은 십 계명이지만 십 계명을 크게 나누면 두 가지 계명으로 나눈다 그랬잖아요. 하나는 하나님 사랑이요, 하나는 이웃 사랑. 바로 이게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이 마음을 우리가 품고 그리고 신앙생활 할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행복해지고 또 힘이 있어지는 거죠. 거기서 능력이 나오는 거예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하는 것처럼 그 사랑의 힘은 위대한 거예요. 믿음의 힘도 큽니다. 소망의 힘도 큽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큰 것이 뭐다? 사랑의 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이 세 가지는 너희에게 뭐에 항상 있을 것인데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 사랑의 힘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거고 그 사랑의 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거고요. 바로 바울에게도 그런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자랑거리와 모든 그 누림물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고 이 복음을 위하여 살아갔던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도 바로 그러한 자기의 희생을 하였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바울의 사역에 대하여 조롱을 하거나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비방을 하는데 뭐라고 비, 비방하느냐, 교활하다라고 속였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교인들을 속이고 교활하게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재물을 어, 이렇게 취하여 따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는 진실했음을 말합니다. 사실이죠. 바울은 하나님 앞에 진실했고 교회 앞에 진실했고 성도들 앞에 진실했습니다. 또 자기 자신 앞에도 진실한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진실함도 있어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앞에 진실해야 하고 사람 앞에 진실해야 해요. 자기 자신 앞에도 진실해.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자기 자신이 자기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 거짓이잖아요. 남을 속이기 이전에 먼저 뭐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잖아요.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자기 스스로 앞에서 진실한 이런 직분자, 사명자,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랬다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자기를 비방하고 조롱한다, 아주 속인다, 뭐 어? 이런 표현을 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팔 절에 그 증거를 말하잖아요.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한 형제들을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디도가 가가지고 디도를 먼저 보냈는데 디도가 가가지고 너희들에게 어떤 이득을 위하여 그 개인의 이득을 위하여 행함이 있더냐는 거야. 그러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라고 해서 그 바울의 사역은 언제나 성령의 이끌림 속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찾아가고 고린도 교회에게 뭘 권면하고 또한 후원을 하라, 준비하라고 말하고 이 모든 것들이 바울이 개인의 이익을 위하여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이끄시는 사역을 감당하려다 보니 너에게 이런 일을 권면하고 또는 명령도 하고 지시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고린도 교회, 교회 다른 어떤 사람들이 그런 비방하고 속임수라고 말하지만 아니다. 우린 성령에 의해서 산다. 너희들 보지 않았냐? 디도 보았잖아. 같이 보낸 형제들 보았잖아. 저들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 너희들 알잖아. 바울은 바로 이런 부분들을 제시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구 절에 보면 예, 우리가 변명하는 게 아니다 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한다. 사랑하는 자들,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 편지를 쓰고 있고 사람도 보내고 자기도 이제 가겠지만 이 모든 것은 무엇 때문이냐? 하나님 앞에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그 사도행전을 우리가 묵상할 때 보셨잖아요. 거기 보면 성령이 가로막고 예수의 영이 가로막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지 못하도록 가로막으면서 가야 할 곳으로 강권하며 이끌어 가셨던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지난주에 묵상했지 않았습니까? 바울은 그렇게 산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살았어요. 그가 이끄시는 대로 살았어요. 그런, 그러한, 그러한 바울이었다는 사실을 고린도교회 이, 이 인정하라는 거예요. 나 개인을 위하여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살았다는 거거든요. 왜? 그 목적이 뭐냐? 이 모든 것은 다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지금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해서 재물을 모아서 후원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라고 말한 거, 이게 다른 교회들이 볼 때도 고린도 교회도 이와 같이 섬기고 주의 일에 동역하고 후원하는 교회다 되었다. 이것은 교회에 대한 덕이 되어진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서광교회가 어, 우리들만의 교회가 되지 말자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가끔 하잖아요. 우리 교회가 우리만을 위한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 대한민국 많은 교회들의 중심에 서고 모델이 되는 교회, 전 세계적인 교회들을 향하여 정말 중심에 있고 모델이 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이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의 덕을 세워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덕이라고 하는 부분은 모범이 되는 거예요. 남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 존경받을, 존중이 여김을 받을 만한 그러한 모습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정말 덕이 있는 교회, 덕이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앞에 말했죠. 진실한 것과 사람 앞에서 진실한 것, 그리고 그것이 순수한 마음, 정직한 마음과 뜨거운 열정, 생명을 다하기까지 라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어야 할 덕망이라는 겁니다. 그게 성령의 열매를 말하지만 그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의 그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그 아홉 가지 열매는 곧 우리 그리스도인의 성품이 되어야 돼요. 그게 예수님의 성품이라고도 말하는 거니까. 이게 덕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덕이에요. 이게 베드로 사도도 믿음의 덕을 더하라고 그러잖아요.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더하라 라고 그러는데, 이 우리는 항상 더하는 신앙이 되어야 돼요. 더 나아지는 거죠. 더 성숙해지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신앙이 자라가야 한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덕이에요.
그러면서 이십 절 이하에 보면 두려워한다는 말을 반복해서 네 번이나 하는데, 이 바울의 두려움은 무슨 두려움인가 하면 고린도 교회를 갔을 때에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원하는 것 같이 보지 못하고 이라는 말을 해요. 이게 뭐냐면 고린도 교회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 가면 고린도 교인들이 이렇게 믿음 생활을 잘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이고 이걸 보고 싶은 거예요, 바울은. 근데 갔을 때 그런 모습을 보지 못한다면 이게 두렵다는 거예요. 또 내가 너희들에게 갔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갔을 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 같이 내가 보일까 두렵다는 거예요. 바울에 대한 기대가 성도들이 컸는데 바울이 왔는데 오, 내가 기대했던 것 같지 않아? 이, 이, 이렇게 될까 두렵다는 거예요. 내가 보는 너희가 기대한 만큼 되지 않았을 때, 또 너희가 기대하는 내가 아닐 때, 이것이 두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설 때에 내가 생각했던 하나님 앞에 서는 내 모습이 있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그러한 내 모습이 아니네? 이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고 그런다면 이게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그러니 우리 이런 걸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내 모습이 내가 생각했던 내 모습이 아닌, 또 그들이 기대했던 내 모습이 아닌 다른 어떤 모습, 좋지 못한 모습이 보여진다면 이것은 참으로 두려워해야 할 일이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이 고린도 교회에 이런 모습이 있지 않기를 원한단 말이야, 바울은. 왜? 고린도 전서를 보냈을 때도 권면했고 계속해서 지금 저들에게 가르치고 있는데 가봤더니 아직도 다툼이 있어, 아직도 시기와 분쟁이 있어, 당을 짓고 있어, 비방하고 있어, 수군거리고 있어. 이런 모습이 보이면 어쩔까 하는 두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또 이십일 절도 마찬가지. 내가 다시 갈 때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이것은 뭘, 뭐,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셔야 돼. 이건 뭐 사도 조건이죠. 사도로서의 모범이죠. 사도로서의 어떤 본이 되는 거죠. 이런 모습이 돼 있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할까 봐 두렵다라는 말을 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두려움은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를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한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한다. 잘못을 버리고 회개하라고 권면했는데 회개하지 않고 아직도 그 죄 가운데 살고 있을까 봐 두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사도 바울의 두려움이거든요. 결과적인 것은 요약하면 말씀 안에 온전하게 온전해지지 못하고 믿음의 반석에 든든히 서지 못한 어린아이 같은 신앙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을까 봐 두렵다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항상 자기를 살펴 두려워하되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모습일까 두려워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리스도인의 모습, 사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서 거룩함의 모습을 보이, 본이 되지 못할까 두려워할 수 있는 이런 여러분들이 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늘 자기 자신을 바울이 나를 쳐 복종케 한다는 표현한 것처럼 항상 자기를 살피면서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연약하지 않은 모습으로 나 자신을 성숙시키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그리스도인의 모범이 되는 그런 본이 되는 모습을 살고자 힘쓰는 이런 바울의 간절한 마음, 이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오늘도 한 날을 사실 때에 그 마음을 갖고 정말 합당하게 살기 위해 힘쓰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